오늘 특별기도의 둘째 날인데 이 시간에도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늘 말씀하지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누구나 다 광야 인생을 간다, 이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광야길을 가셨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것, 그것은 광야로 가서 사십 일을 지내시며 금식하시며 기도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사도행전에서 처음으로 사용하는데 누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까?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께서 살아오셨던 그 삶을 우리가 본받는 것, 광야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믿음에 신령한 사람들 치고 광야길을 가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광야라는 것이 물리적인 사막과 같은 이러한 곳만 광야라고 말하지 않아요. 질병도 광야일 수 있고 실패도 광야일 수 있고 경제적 어려운 난관도 광야일 수 있고 사람과의 갈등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아픔의 시간들이 다 하나같이 광야의 길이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 우리의 모델적 신앙인 아브라함 역시 인생의 광야길을 갔습니다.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에 왔을 때 기근이 있었습니다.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에 갔을 때에는 바로로 인하여 자기 아내 빼앗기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다시 가나안에 왔을 때는 자기 조카 롯과 갈등의 문제로 서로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그러면서 헤어져야 하는 이런 시간들, 이것들이 하나같이 광야의 삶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모세는 어떠하고요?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살아갔던 그였지만 왕궁에서 쫓겨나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냈던 것을 봅니다. 그것으로 끝인가요? 아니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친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로 와서 사십 년 동안을 지냈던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다윗은 어떻고요? 자기가 원해서 왕으로 기름 부은 게 아니에요. 사무엘이 와서는 자기에게 기름 붓게 하고 그 이후에 그에게 주어져 있는 인생살이란 무엇입니까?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도망자가 되어야 하는 그 엄청난 아픔의 시간들, 하나같이 광야 인생길이 아니던가요? 생명의 위험이 있고 죽음의 그림자가 언제나 자기 곁을 따라왔고 그리하여 정말 헐떡거리는 인생을 살아갔던 것, 그 역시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어떻고요? 그가 등장하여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하여 말씀을 외칠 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죠? 약대 털옷을 입고 석청이와 또한 여러 가지 메뚜기를 먹으면서 가죽옷을 입고 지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고요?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삼 년 동안을 지내고 있었다. 성경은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뭘까요? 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누구나 반드시 광야 인생을 가게 되어 있구나라는 사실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신앙 안에서 살아갈 때의 정도, 크기, 종류는 약간씩 다르지만 하나같이 인생 광야 대학에 입학한다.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필수 코스로 인생 광야 대학에 입학을 해야 한다. 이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이것을 부인하거나 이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이 된다, 성도가 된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강제로 원치 않는 인생 광야 대학에 입학을 시키는 걸까요? 어제도 여러분에게 말했지만 광야 대학이라는 것은 그리 녹록하고 그리 즐겁고 그리 소풍 가는 과정은 결코 아니에요. 때로는 눈물이요, 때로는 아픔이요, 때로는 좌절이요, 때로는 피눈물 나는 호된 훈련의 과정이 인생 광야의 삶이라고 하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그곳에 이렇게 강제 입학을 시키는 걸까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하나님이 끌어가놓고는 뭐하다? 광야에서 어떤 곳? 황무지요 짐승이 부르짖는 곳이 광야인데 그곳에서 뭐하다? 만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는 자리가 어떤 곳? 광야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광야에 입학시켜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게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자기를 등장시키고 나는 이런 분이다 라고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곳, 그게 늘 광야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가만히 이렇게 보세요. 배후에 섭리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늘 계시지만은 직접 나타나서 하나님의 자녀와 만나고 대화하는 자리들을 성경을 읽으면서 언제인가 살펴보세요. 거의 광야입니다. 여러분, 모세에게 나타나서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의 신발을 벗어라 할 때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때 처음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가 나일강에 태어났을 때에 물론 하나님의 섭리로 공주로 하여금 당시 목욕을 해야겠다 보낸 거 맞아요. 사십 년 동안 왕궁에 살면서 하나님이 직접 와서 말씀을 하고 성경에 그런 기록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처음으로 나타나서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의 신발을 벗어라 할 그때, 그게 처음 하나님이 나타난 때입니다. 어디예요? 광야예요. 광야. 광야에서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날 때 물론 고향에 있을 때 나타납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고향에 있을 때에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요, 여러분 보세요. 너는 눈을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저것, 그리고 네 발이 밟는 땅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라고 할 그때 언젠가요? 인생이 광야였어요. 자기 조카 롯과 갈등하고 아프고 힘들어하고, 그리하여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자기 조카와 함께 헤어지고 난 이후 하나님이 찾아오는 거예요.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고 난 이후에 그때부터 인생의 광야가 시작됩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세요. 그리고 구십구 세에 하나님이 찾아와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찾아오는 걸 봅니다. 힘들고 어려운 곤고한 그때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만나주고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늘 하나님과 만나 대화하고 하나님의 인도받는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아세요? 시편에 나와 있는 말씀의 거의 대부분은 사울로 인하여 생명의 위협을 받고 이곳저곳 도망을 다니거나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어서 블레셋 왕에게 갔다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이런 수많은 어마어마한 광야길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그를 이끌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때를 보십시오. 여러분, 홍해가 갈린다든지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신다든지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한다든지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다든지 다윗이에요. 광야였어요. 그리하여 모세는 신명기 삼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광야에서 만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광야에 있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날 절호의 기회를 주셨다. 이 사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시고, 광야에서 호위하시고, 광야에서 보호하시고, 광야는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자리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만나기 위하여 광야로 강제 내몰리고 강제 대학에 입학시킨다. 그러므로 광야는 고달프지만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만나주심의 축복의 자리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하게 하고자 하는 게 있어요.
뭘 하게 하려고 하는 걸까? 두렵게 만들고요, 헐떡거리게 만들고요, 처절하게 만들어요. 왜 두렵고 헐떡거리고 처절하게 만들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사모하게 하는 마음을 갖게 하려고 해요. 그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에서 뭐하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님마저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무슨 말이에요? 이것저것 의지해 보았지만 이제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의지할 것 없어 손들고 주님께 가오니 주님마저 나를 박대하시면 나는 갈 곳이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잖아요. 믿지 마세요. 우리 주님은 중심을 보세요. 잊지 마세요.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처절한 광야에서 아픔을 보세요. 이런 마음으로 주님, 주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손들고 올 때에 그 광야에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보고 계세요. 우리로 광야에서 뭐하게? 헐떡거리게 만들어요. 우리로 처절하게 만들어요. 주님마저 박대하면 이제는 나는 갈 곳이 없습니다 라고 손을 드실 때 주님은 이와 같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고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흐르는 물 닦아주시고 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의 길을 가게 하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광야 길은 굉장히 위험해요. 왜? 길이 없거든요. 이미 간 곳을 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는 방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갈 때에 광야길에 길이 있나요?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놀라운 곳이에요. 어떤 놀라운 곳이요? 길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앞서가며 인도하는 거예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앞서가시는 거예요. 그게 광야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방황하고 어려울 때에 이것저것 의지함이 아니라 주님께 손들고 의지하면 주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앞서가며 주의 자녀들의 가는 길 인도해 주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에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주님께 초점을 맞춘다. 이 말은 우리가 볼록 렌즈로 우리의 그 햇빛을 모은다, 이런 뜻과도 같아요. 여러분, 볼록 렌즈를 빛을 모으면 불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모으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게 되어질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의 인생에 불나게 만들어요. 성령의 불이 임하고 능력의 불이 임하고 우리가 살면서 광야 길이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에너지를 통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만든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갖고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심정으로 아버지 앞에 의지함을 통하여 광야 인생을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셔서 사십 일을 금식하기만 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통의 시간을 갖는 것이 광야의 시간인 거죠. 믿음의 모든 사람들은 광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을 보십시오. 그가 인생의 광야에서 언제나 빼놓지 않고 하는 게 있어요. 시편 오십사 편에 보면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그가 한 것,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내 마음이 내 속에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나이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자기 인생에 처하여 있는 현실을 하나님 앞에 이실직고하고 모두 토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처하여 있는 아픔 다 알아요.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처절한 고통과 눈물의 시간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그 아픔의 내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입을 열어서 고백을 해요. 기도란 그거예요. 하나님, 내 사정이 이렇습니다. 내 억울함이 이렇습니다. 내 눈물이 이렇습니다. 라고 자기의 처하여 있는 현실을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놀라운 게 뭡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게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다 알고 계시는데 자기가 자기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아뢰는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다 덜어주시고 인생의 광야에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자녀들에게 응답해 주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저 개인적인 간증을 종종 합니다만은 제가 어렵고 힘들 때에 오산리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제가 지금도 그 시간 기억합니다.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식사를 하고 난 이후에 오후 집회가 있었는데 오후 집회에 참여를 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제 현실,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록두리 하듯 이렇게 막 이렇게 털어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 음성이 들려와요. 굉장히 많은 음성이 아니었어요. 딱 한마디, 아들아, 내가 다 안다. 이 말씀을 딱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의 그 감격, 그 감사, 저는 지금도 늘 그 마음이 있어요. 내가 다 안다. 나는 스스로 생각은 너무 억울하다고. 난 너무 힘들다고 그랬거든. 근데 그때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 다 안다. 아, 그날 정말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사정을 아뢰면 하나님은 들으세요. 하나님은 만나주십니다. 내 형편, 내 사정 그대로 하나님 앞에 아뢰세요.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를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만나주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굉장히 싸워야 할 부분이 무엇이냐?
그것은 광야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룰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의심이에요. 이 의심의 안개를 떨쳐버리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싸워야 할 과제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있다면 이룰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이제 원망이 광야에서 느끼는 거예요. 하지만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치고 하나님이 강제 입학시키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은 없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다 강제로 광야 대학에 입학시켜서 광야 대학을 졸업하게 만드신다. 그러므로 그 과정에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 앞에 매여 달림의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데반 집사 보십시오. 스데반 집사 돌이 비어도 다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은 그가 본 것은 뭐예요? 하나님 우편에 서신 주님을 봐요. 그러니까 그 비오도 쏟아지는 처절한 광야 그 가운데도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이 빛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가운데에서 좌절하지 마시고 아버지 앞에 의지함을 통하여 기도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주님의, 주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런 심정으로 아버지 앞에 의지하고 아버지 앞에 간구함을 통하여 주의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특별기도회 이런 새벽기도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